안녕하세요. 마카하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음모론계는 원래 삼백육십오 일 전쟁 이야기하고 있긴 한데 세계 정세 때문에 전쟁 걱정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죠. 관련 플랜 질문이 전부터 너무 많아서 이번 영상은 김효은 괴문서 UVP 일사팔 문서 기준 세계 전쟁 타임라인으로 들어갈 시의 플랜입니다. 자주 강조하지만 사실을 백 퍼센트 담지 않았고 본인은 시청자분들이 생각하면서 보기를 권장합니다. 헛소리는 자제해주세요. 이슈 되고 나서 기웃거리다가 왜곡 판단해서 문제 생기는 건 자기 자신의 선택입니다. 계속해서 이번 영상은 익명인의 세력원 분들이 흘려주신 힌트와 뇌피셜을 섞어 괴담식으로 만들었는데 이미 제 컨텐츠 다 보셨거나 블로그까지 보시는 진성 구독자분들께는 보다가 왠지 내용이 익숙하다 느끼실 겁니다. 몇 년 전에 관련 글 블로그에 올리고 공유 금지 걸었는데 종종 출처 다 자르고 거의 그대로 퍼간 다음 떡밥 준 세력원 분들이나 조합한 사람한테 감사한 마음도 모르고 자기가 깨우친 양 욕심에 앞서 세력 비하하며 올리는 사람이 간혹 있더군요. 그러는 사람이 많을수록 나오는 힌트는 더 좁아질 거예요. 그림자 세력권에서 어느 정도 위치가 있거나 정보 노출 임무를 받은 분들은 정체를 가리고 플랜 진행 방향성에 따라 시행될 수 있는 플랜 일부를 설계된 스토리와 함께 던지는 식으로 힌트를 주고 사라지곤 합니다. 어떤 내용의 괴문서일지 간단히 보실까요? 양심선언. 김효은 UVP 일사팔 문서에 기록된 세계 삼 차 대전. 나는 김효은 텔레그램 러시아어 대화방에서 정보원으로 일했던 사람이야. 내가 어제 글 쓴 이후로 정보를 알 수 없는 곳으로부터 구십삼 차례여나 전화가 걸려왔어. 내가 이제부터 양심선언을 하나 하려고 해. 위 사건의 영향으로 대한민국에도 총 이 대 핵미사일이 떨어져. 내가 이렇게까지 확신을 갖게 된 건 세 가지야. 하나, 러시아의 침략, 둘, 루나코인의 폭등. 다른 한 가지는 아직 발생되지는 않았지만 세 번째, 연평해전이 발발하게 돼. 나는 이 사건이 이십이 년 사월 전까지 일어나리라는 확신을 갖고 있어. 더 이상 정보를 누설하면 당장 내 신변에까지 이상이 생길 것 같아서 글은 더 못 쓸 것 같아 미안해. 안 그래도 음모론 판에는 세계전쟁 플랜이 십 년은 한참 넘게 꾸준히 계속 돌고 있고 정신 나간 글만 올라오는 미스터리 갤러리에서 이런 류의 글이 갑자기 올라오는 게 강렬한 인상을 줬는지 피난 준비를 하는 사람이 생기기도 하였는데요. 알다시피 이 다음에 세계 삼 차 대전 같은 일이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세상 흐름에 따라 시간도 흐르고 있으니 구독자분들을 위해 예상 플랜만 뽑아드릴 건데 강조하지만 타임라인이 이 방향으로 진행이 될 때 가능성이 생기는 플랜입니다. 상황에 따라 대체 플랜이라는 것도 있고 오픈소스로 도는 플랜도 어느 정도 텀을 두고 정확히 어떻게 진행될지 정확히 알 수 없는 점 알아두시고요. 여기 보면 러시아 침략, 루나코인 폭등, 세 번째 연평해전이 언급되었는데 특히 루나코인은 그 사태가 벌어지기 전 미겔에서 가치가 없을 때부터 일부 세력 자금으로 쓰였다는 괴담이 돌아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라인의 다른 세력원 글에서는 중국 대만 군집결이 언급되었는데요. 방향성에 따른 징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로 일반 대중들이 함부로 구체적으로 확정해서 너무 대놓고 소문내고 다니면 어차피 세상 흐름에 따라 일어날 일 근접하게 예측도 안 되고 묘하게 꼬일 가능성이 커집니다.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중요한 메시지. 앞으로 전환점 맞이하는 과정에서 진짜 사이비나 공산당 같은 세력 이주도권 잡으려고 메시아, 정도령 같은 예언 혹은 음모론이나 일부 세력 상징 카피하는 등의 방식으로 능력도 안 되는 인물 가지고 가짜 선지자, 가짜 메시아, 가짜 영웅 같은 장기말 만들고 인위적으로 띄우려거나 항상 그렇듯이 경쟁 세력 측에 프레임 씌워서 공격하는 가능성을 적지 않게 보고 있는데요. 참고로 본질적 세상 시스템상 성인급이나 그 근처 비슷한 역할로 배치되려면 자체적으로 육신통 중 하나 이상은 열려야 합니다. 또 영성적인 깊은 깨달음이 없거나 이해 없이 베끼고만 있거나 이미 이슈된 거 시야 어두운 사람 상대로 미끼 삼아분란 조장하고 상황 정리 못하면 아주 높은 확률로 가짜예요. 다른 조건도 있기야 할 텐데 행동조차 안 하면 그냥 설명 필요 없이 탈락입니다. 하다 못해 적 그리스도 비슷한 역할도 능력이 일정 수준이 돼야 배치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계몽을 위해 움직이고 세상의 본질적 시스템을 파악하시려는 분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가짜 영웅을 만들어 한국을 장악하려는 진짜 위악의 세력의 움직임과 따라 쟁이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외 그림자 세력에서 눈속임용 인물들 내놓을 것 같은데 구독자분들은 앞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잘 분별하고 따라갈 수 있길 응원합니다. 눈으로 보이는 팀보다 행동 방향성과 원하는 목적이 뭘지 생각하며 분별하면 좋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깜빡할 뻔했는데 적그리스도나 그리스도는 관점이나 가치에 따라 달리 보일 수 있고 문화에 따라 다양한 표현으로 지칭되기도 하는 점 언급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